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That's so fun. 의료계 비티에스, 우! <laughs> 이렇게 생긴 비티에스. Alright, 그러면 우리 호흡부터 시작할게요. 요즘에 계속 줄줄이 나오는 만트라가 나는 가치 있다입니다. I'm worthy. Breathe in. Hold for two. Out. Relax 하세요. 내보다 좀 더 가도 되고. In. Hold. Out. 하면서 I'm worthy. 자, 그럼 오늘 본문 들어갑니다. 우리 지난주에 한 거 다 보셨나요? 자기가 너무 예민해서 딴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 좀, 좀 뭐랄까 만만한 사람이 되는 사람 있잖아. 내 얘기 잘 못하고 이런 분들의 이유 중에 하나가 얻으려는 것을 생각하는 것과 피하려는 것을 생각했다고 했거든요. 얻으려는 것은 사랑과 인정, 그걸로 오는 소속감이라고 그랬죠. belonging을 찾아야지 fit in 하려 그러면 안 된다. 나의 true belonging을 찾으려면 다른 사람이 다 나를 좋아하기 바라지 않아도 된다. 나 true belonging을 찾으면 되니까 나의 true belonging을 찾는 고독이라고 생각하면 어떨까? 그런 말 했죠. Solitude versus loneliness. 그거 다 바탕이 돼서 이제 오늘에 왔습니다. 오늘은 피하려는 거 있죠. 뭘 피하려고 우리가 내 말을 못할까요? 갈등, 분쟁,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할까 봐, 그런 생각, 관계 깨질까 봐. 맞아요, 맞아요. 그 사람 화날까 봐, 그죠? 내가 상할까 봐, 맞아. 거절당할까 봐, 다 맞아요. 당연해요. 왜냐면 우리 인간이 태어나면 불편한 감정은 본능적으로 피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당연한 거예요. 제가 항상 이런 말 많이 하죠. 당연한 감정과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길러야 하는 감정이 있어요. 그 당연한 감정은 뭐냐면 좀 찌푸려야 되는 불편하고 마음도 불편한 상황을 피하고 싶어요. 그 순간에. 근데 그 순간에 피한 결과가 내 몸값이 백 돈 밑으로 떨어진다거나 저 사람 몸값이 백오십 분 되면은 장기적으로 볼 때는 안 좋은 건데 그 상황에서는 피하고 싶어요. 그죠? 그래서 나온 게 뜨거운 감자 요법입니다. 조금 더 예민하고 조금 더 불안한 사람이 그걸 더 많이 피하고 싶어 해요. 그러면 애들은 어릴 때부터 그 성향이 나옵니다. 좀 샤이하고 불편한 말 못하고 좀 숨고 이런 기질이 있어요. 기질. 그 불안하고 뭔가 힘든 상황을 잘 갖고 있지 못하는 거예요. 이런 불편한 감정이 뜨거운 감자. 미국에는 뜨거운 감자라 무슨 뜻이냐면 아무도 하기 싫어하는 말. 뜨거운 감자는 다 하기 싫, 그 뜨거운 감자 나한테 오면 저 사람 던지고 절로 던지고 피하고만 싶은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뜨거운 감자 피할 수 있습니까? <laughs> 계속 피할 수 있는 사람 없잖아. 아무도 없잖아. 뜨거운 감자를 왔을 때 아, 좀 뜨겁지만 호흡하면서 뭐라 그래야 되는지 아세요? 그때 내가 좋은 말 가르쳐 줄게요. 이거 무조건 연습해야 돼요. I can handle it.
핸들 못하는 거 뭐예요? 우와, 뜨거워, 절로 가. 이게 핸들 못하는 거죠. 핸들 하는 거 뭐예요? 뜨거운 게 왔어. 핸들 할 수 있다. I can handle it. 그게 핸들인 거예요. 뜨거운 감자를 I can handle it 할 수 있는 사람이 좀 용감해지면서 조금 더 경험도 더 하게 되고 사실 성취도 더 하게 돼요. 자기 암시, 자기 토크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건데 제가 소아정신과 수련하면서 배운 엄청나게 중요한 원리가 있어요. 애기들을 기를 때 우리가 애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잖아. 그게 본능이에요. 그렇지만 행복하게만 해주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애가 이거 핸들 할 거 못 배운 거예요. 그러면 커서 어떻게 계속 피하고만 다니겠죠? 핸들 하는 걸 가르쳐줘야 돼요. 그죠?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뜨거운 감자를 줘봐야 돼. <laughs> 안 주고 어떻게 배우나. 만족과 좌절의 균형이 돼야 돼요. 애를 기를 때. 부모님들은 가능한 좌절이 적고 만, 만족을 많이 해주시려고 해요. 그렇지만 그렇게 키우면 뜨거운 감자를 하나도 해결 못하게 되는 애가 됩니다. 애가 만약에 내, 내 친구 중에 정말 <laughs> 그런 애가 있었지. 애가 물 종류를 보면 무서워해요. 진짜 막 엄마를 끌어안고 울어. 막, 막 자지러지게 울어. 그냥 우는 것도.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보통 부모님들 어떻게 하냐면 물을 막 얼른 치워. 급하게. 치워 치워 치워. 아 여기다 치워. 가려 가려 가려. 이렇게 됩니다. 그게 뭐예요? 물을 치우는 거죠. 뭐냐면은 얘가 frustration 안 하게. 그러니까 뜨거운 감자를 바로 치워줘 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야 돼요. 그거 나하고도 똑같아요. 좀 이따 가르쳐 줄게요. 첫 번째 뭐예요? 첫 번째 반응. 맞짱이죠, 맞짱. 첫 마디는 공감입니다. 아이고, 물이 여기 있어서 겁났구나. 아이고, 이거 무서워서 싫어, 싫어. 이렇게 공감 무조건 해줍니다. 공감. 무조건 해줘야 돼. 걔한테. 그럼 엄마들 이렇게 말하는 사람 있어요, 또. 야, 이거 물가, 물인데 왜 그래, 왜 그래. 이러면 <laughs> 첫 마디 맞짱이 안 된 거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엄마 여기 있잖아, 엄마. 저쪽에 놔둘게, 봐봐. 괜찮아. 엄마 여기 있잖아. 그러면서 애가 자지러지게 울어도 얼른 후딱 내버리지 말고 안아주면서 엄마 여기 있어, 괜찮아. 엄마가 이렇게 하고 있을게. 그러면서 아주 샥 없어버리기보다는 그쪽쯤에 아이가 조금 안심은 되지만 아직도 불편한 정도로 놔둡니다. 그러면 애가 왜 되는지 아세요? 계속 싫어, 계속 울어. 근데 엄마랑 이제 한 그래도 오 분, 십 분 있다 보면 우는 게 그칠 거 아니에요. 그때 느끼는 게 있습니다. 애가 뭘까요? I can handle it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일이 있을 때 애를 공감해주고 조금 달래주고 안정감을 주면서 너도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좋아질 거야 라는 메시지를 계속 줘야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지만 하게 됩니다. 그러면 애가 핸들을 배운 거죠. 피하는 걸 배운 게 아니죠. 똑같아요, 나한테도. 일단 엄마가 아, 네가 저게 무섭구나, 저게 싫었구나 하듯이 내 스스로 말해줘야 됩니다. 만약에 상사가 뭐 누구네 무슨 환갑이신데 다들 오세요 뭐 이랬다 칩시다. 근데 나는 일이 너무 바빠. 바쁘고 또 꼭 그럴 때 가고 싶습니까? <laughs> 그럴 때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똑같죠? 엄마가 아, 너게 싫구나 가고 싶구나 하듯이 나가 그 감자가 뭔지를 일단 알아야 돼요.
아, 내가 지금 저기 꼭 가고 싶은 건 아니야. 말하면 상사가 나 싫어할까 봐, 눈에, 눈에 찍힐까 봐. 그걸 피하려고 하는구나. 내가 그 감자를 피하려고 하는 거죠. 그걸 일단 생각을 합니다. 이제 좀 상황을 파악하는 거야. 이게 드디어 나한테 연습하라고 온 뜨거운 감자구나. 그러고 나서 하면서 나 스스로한테 뭐라고 할까요? You can handle it. I can handle it. Breathing. I can handle it. 그 handle이 뭐냐면 그 내가 말을 했을 때의 불편한 상황, 갈등, rejection을 I can handle it. I can handle it. 한 번도 핸들 해보시지 않으신 분 핸들 해봐야 돼. 애기가 한 번도 안 해봤으면 피하듯이 우리도 지금 한 번도 안 해봤으면 피해. 해야 됩니다. 그럼 이거를 I can handle it라고 계속 자기한테 얘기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뭘까요? 내 의견을 말해야 돼. 찍히면 어떻게 될까? 찍히면 그걸 핸들하는 거예요. 찍히는 걸 핸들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내 말을 해야 돼. 제가 쉬운 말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꼭 하라고 하는데 내가 만약에 안 할 일이다. 이 일은 내가 다음 주에 얘기할게요. 일은 좀 성향이 다르니까. 근데 뭐 오라 그랬다거나 이랬는데 내가 거기 안 가고 싶다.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말하면 돼요. I can handle it 하고 거기서 나오는 좀 찡 하는 걸 내가 견딜 수 있다 하고 뭐라 그러냐면, 아, 제가 초대해 주셔서 고맙고 진짜 가고 싶은데 제가 좀 사적인 상황이 있어서 못 가겠다. 그러면 돼요. 근데 그 사적인 상황은 거짓말 아닙니다. 다들 지쳐 있어요. 그러니까 쉬어야 돼. 쉬는 거는 사적인 상황 중에 엄청나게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 내가 그거 고지고지 그 사람한테 꼭 말할 필요 없죠. 사적인 상황이니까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딴 사람이 그렇게 해달라 부탁하고 이런 거를 착하기 때문에 계속 해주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내가 안 그래도 번아웃 돼 있는데 하는 게 너무 많아서 중요한 일에 집중이 안 됩니다. 그리고 자기에 대한 그 성장이나 건강도 잘 안 돼요. 그래서 이게 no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No. No 하는 게 기본값이라 해야 돼요. 우리는 yes가 기본값이고 막 이유를 찾아서 no 해야 되잖아. 답은 무조건 no이고 특별한 상황에만 yes 해야 되는 거예요. 꼭 나한테 이익이 되라는 뜻은 아니에요. 의미가 있고 내한테 가치가 되는 일이면 그때 yes 하는 거야. 아니면 다 no 하는 거예요. <laughs> 괜찮아요. 근데 그걸 기본값이 no라고 다 no 하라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아까 그렇게 되면 너무 왕따 되지 않으실까 했는데 그거는 맞긴 맞아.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것도 handle it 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그러다 보면 내가 그걸 그냥 저 사람들 싫으라고 no 하는 게 아니고 나를 위해서 no 하는 거죠. 그 시간을 보호하기 위해서, 나를 존중해주기 위해서 다른 사람한테 no 하는 거죠. 무조건 no 하라는 뜻은 아니죠. 지금 여러 가지 아직도 걱정있죠. 그래갖고 나 어떻게 싫어해가지고 꼭 지키면 어떻게, 아직까지 그러면 <laughs> 걱정되시는 분은 연습만 하고 계시고 준비하고 있어봐요. 제가 다음 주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직장이나 이런 더 불편한 관계를 얘기해 드릴게요.
내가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야, 그렇게 no를 해봐야 나의 오히려 나에 대한 존중이 조금 더 올라가고, 중요한 거 있어. 뜨거운 감자하고 비슷해. 뜨거운 감자를 잘 핸들하게 되잖아. 그러면 용감해진다 했죠? 무서운 게 없잖아. 받, 받으면 되니까. 그 용기가 아주 중요한 거예요. 제가 요 말 한마디 하고 또 마칠게요. 마야 안젤루라고 미국의 흑인 여성의 인권운동가였어요. 그분이 하신 말씀 중에 아주 유명해져서 여러 사람이 쓰고 있습니다. 그게 용기에 관한 얘기예요. 여러 가지 선이 있잖아요. 선. 그 선 중에 가장 큰 선이 용기라고 했어요. 이유는 용기가 없으면 그런 모든 선을 계속 행할 수가 없어요. 근데 용기는 겁이 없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 다 겁 있죠. 정상이에요, 정상. 근데 그냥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괜찮다. 그런 일이 일어나도 I can handle it. 오늘부터 가서 해보세요. 내가 싫어하는 뜨거운 감자의 상황을 생각해보고 내가 내 의견을 말했을 때 어떻게 됐을까, 그 불편한 감자를 생각해보고 호흡하면서 I can handle it 하고 용기를 좀 내봅니다. 실패하고 이상하게 됐다 치자. 한번 해보니까 영 이상해졌어. I can still handle it. 그래도 나는 핸들 할 수 있다. 아시겠죠? 이게 하루 만에 됩니까? 평생 이렇게 사는 게, 그죠? 그 오늘 들었다고 해서 내가 샥 내일 바뀐다고 <laughs> 생각하면 안 되고 계속 호흡하고 I'm worth it. 나는 백돈이고 I can handle it. 나 뜨거운 감자 핸들 할 수 있고 애들도 그렇게 가르치고, 아시겠죠? 그런 다음 내가 다음 주에 직장 상사에게 할 말 같은 걸 그대로 좀 몇 개를 드릴 테니까 애도 롤 플레이를 시키고 자기도 거울 보고 롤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알겠죠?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 예, 계속 점점 자기 가치 아시고 참 subscribe 하시고요. 이 책에 저의 이런 여러 가지 내용이 종합돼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네, 알겠습니다. 예, bye. Good night.